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어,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이에이트라는 종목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팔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어, 충분히 더 큰 상승 여력 남아있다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야, 이 친구들 지금 이 대놓고 이날 매집을 좀 시작했거든요. 이 오일선을 따라가지고 조용히 지금 이렇게 주가를 안착시켜 놓고 오늘도 이렇게 어, 팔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앞전에 신규 상장 당시에 어마어마한 단타대가 열렸죠. 이날 거래대금이 야, 일조가 넘어갑니다. 그만큼 요즘 이제 반도체도 그렇고 이 신규 상장주에 대한 관심이 시장에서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 엄청난 일조라는 거래대금을 소화하고자 하는 거래대금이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일단은 이에이트 신규 상장 당시 고점 돌파 관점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굳이 물량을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 사람들이 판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만약 내가 세력 입장이라면 야, 주가 올리자, 영차 영차 열심히 올려요. 열심히 막 올려요. 근데 이때 끔찍한 하락을 경험했던 단타 종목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단타 매매하신 분들, 강제로 이제 손절 못하고 가져오신 분들이 아, 안 떨어지네, 올라오네, 올라오네, 자, 여기까지 올라오면 슬슬 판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에이트 시가 부근이기 때문이에요. 이 종목의 시가 부근이 바로 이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세력들도 교묘하게 여기서 윗꼬리를 달았고 올려주지 않다가 살짝 또 터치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흐름 너무 중요한데요. 제가 구체적인 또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이에이트는 우리가 이제 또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이런 생각 들잖아요. 이에이트? 야, 이거 또 코스닥에 상장되는데 이 별거 아닌 기업 아닌 거 아니야? 아유, 이거 그냥 뭐 신규 상장 프리미엄, 흔히 말하는 신규 상장빨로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러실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뭐냐면요, 자, 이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함께 티에스엠씨를 잡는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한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우리가 이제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저점에서 공략을 해야 되니까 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핵심 내용을 반드시 여러분들 꼭 듣고 가셔야 돼요. 자, 우리 주주분들, 상남이 구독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제 소개를 하고 어, 영상 핵심 분석 들어갈 건데요. 오전장도 그렇고 삼월 오일, 육일, 칠일도 그렇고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주식이니까 어, 지금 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보유하셔도 되고요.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 구체적인 이야기는 짧게 제 소개를 마치고 나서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히 제 소개하고 추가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저는 주식을 연구하면서 얻은 제 노하우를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보다 잘하는 고수분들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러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아직까지 주식이 어려우신 주식 초보자분들 위해서 딱 두 가지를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것만 알아도 내가 주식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세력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떠안고 주가를 올리지 않는다. 두 번째, 시장의 가격은 항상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이 된다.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도 급증하고요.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도 하락을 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만 잘 알아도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상남의 인생지표 이거를 클릭하시면 적용을 눌렀을 때 그대로 지표가 하나 뜨죠. 맞아요. 상남의 인생지표가 떴을 때 여러분들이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만 종목을 쓸어 담으시면 수익이 납니다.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릴 거예요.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죠? 절대로 포토샵이나 조작이 아닌 네이버에 문자바다라고만 검색해도 나오는 실제 사이트임을 말씀을 드려요. 자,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을 여러분께 일월 이십사일 열두 시에 보내드렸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께 발송을 드렸어요. 그죠? 하이비전 시스템 만 구천칠백 원 이하, 목표주가 이만 오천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목표가 도달 시 자유롭게 매도하셔도 되지만 매도 신호도 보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면 매일 열두 시 제가 여러분께 제 관심 종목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강조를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댓글로 감사합니다라는 표현 한 번씩 해주시면서 저한테 뚝딱이라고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표가 뜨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일주일도 안 돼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바로 거두셨는데 어, 이런 것들은 종목의 수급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제가 원하는 패턴이 뜰 때 이렇게 매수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 상남이 관심 종목으로 이걸 보고 있구나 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예요. 자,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말씀드리고 있었던 종목 추가 분석 이어가 볼게요. 네, 이에이트 종목 어, 추가적인 핵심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다시 또 이렇게 기가 막히게 여기에 좀 쉽게는 올려주지 않겠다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신규 상장 당시의 시가, 이 시가 부근을 계속 지속적인 저항을 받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 돌파하면 주가 날아갑니다. 주가 그냥 날아갈 거예요, 그때부터는. 그 전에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해야겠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상남이 구독자분들 늘 이렇게 감사한 댓글을 남겨주다 보니까 어, 댓글 보면서 야, 이거 내가 종목 열심히 분석해야겠다. 그죠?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어, 이런 자, 설명도 잘하시고 목소리 듣기도 너무 편하네요. 어, 하루 먼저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매일 챙겨 듣겠습니다. 자, 이런 너무 감사한 말씀 달아주시면 저는 이렇게 받아들여요. 자, 열심히 할 거지? 방송 열심히 해라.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또, 어, 이 재료 분석 또 기똥차게 해드려야겠죠? 자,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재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에이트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함께 티에스엠씨를 잡는다라고 어, 이렇게 기사 나왔다는 말씀 드렸죠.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삼성전자는 스마트 팩토리 중 최고 레벨, 레벨 파이브에 도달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공장 디지털 트윈 플랫폼 기술을 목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디지털 트윈 플랫폼 이거 잘 모르잖아요. 알 필요 없어요. 삼성전자가 지금 그 유명한 스마트 팩토리 중 최고 레벨, 최고 레벨 파이브에 도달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공장 기술을 목표로 하고 있다. 요것만 체크하시면 돼요. 그런데 말이죠. 아이비 업계에 따르면, 투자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반도체 공정 디지털 트윈 플랫폼 구축과 관련해서 이에이트와 논의를 진행 중인 상황이다 라고 합니다. 이르면 연내, 늦으면 내년 반도체 공정 어, 디지털 트윈 구현을 함께한다는 계획이고요. 삼성전자는 현재 디지털 트윈 구동의 필수 요소인 지피유 수급을 위해서 엔비디아와 손을 잡고 있어요. 이게 또 엔비디아랑 연결이 되네. 자, 그죠? 자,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어, 이 이에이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삼성과 엔비디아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엄청난 관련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와 같은 이런 글로벌 대기업은 하나의 파트너가 아니라 여러 파트너들의 다양한 솔루션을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을 해요. 때문에 이에이트, 지금 삼성전자의 물망에 오른 것은 당연한 거고요. 특히 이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멘스 대비 자, 디지털 트윈 솔루션 비용이 저렴하면서도 기술적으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이제 고객사도 삼성전자이다 보니까 야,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 또 있어요. 이에이트는 삼성전자 인연이 깊다. 입자 기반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인 자, 엔에프플로우, 엔에프플로우를 이천이십이 년 최초로 공급해서 어, 가전제품 시뮬레이션 적용했죠. 지난해 삼성전자의 디지털 트윈 기반 공조 관리 시스템 구축 용역도 수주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에이트는 삼성전자 고객사 맞아요. 그리고 포스코, 엘지, 씨엔에스 등 국내 유수 대기업과 어, 이런 공공기관들을 대상으로 견고한 사업 레퍼런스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컨셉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 거죠. 때문에 어, 지금 재료 설명하다가 이렇게 주가 살짝 빠졌는데 요거 괜찮습니다. 우리한테 기회라고 했어요. 보시면 지금 이에이트가 자, 상장이 되고 나서 저점을 잡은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발생했던 거래 대금들이 있어요. 일부 물량이 일단 매집한 거죠. 근데 여전히 말씀드렸죠. 신규 상장 당시에 이 시가 부근에서 쏟아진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주가를 이렇게 쉽게 올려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주식들은 저점 확실하게 공략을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점을 잡는 방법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장안의 화제죠. 어, 이 초전도체 관련주 씨씨에스 장안의 화제인데, 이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도 그냥 주가가 무작정 빠지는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반등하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그죠? 정확하게 이제 보시면 이날이 삼월 오일이거든요. 삼월 오일자 정확하게 육십일선 지지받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하기 시작하는데, 이런 저점들은 이제 일봉, 분봉 다 봐야 되지만 어, 기본적으로 수급이 들어온 자리만 잘 골라서 들어가면 돼요. 이런 것들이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보신 분들 공이공 육사육팔 공이이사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에이트, 자, 이에이트 영상 보신 분들 이에이트라고 네 글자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이에이트의 어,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열두 시마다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종목을 받으시려면 뭐 얼마를 내고 가입하셔야 됩니다. 뭐 유료 리딩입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실제로 우리 어, 유료 리딩이 아니라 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있는 내용이고요. 다만 선착순 사백 분만 지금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지금 보시는 분들 서둘러서 남겨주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종목을 제가 열두 시가 되었을 때 어, 백 퍼센트 뭐 무료 종목이라고 해서 종목을 뭐 열 개 드리고 뭐 백 개 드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단 하나의 종목만 여러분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받아보시는 분들 제 개인 연락처 저장해 주시고요. 다른 번호로 보내드리지 않아요. 제 개인 연락처 꼭 확인해 주시고 저장해 주시고 제목도 확인해 주시면서 앞으로 이렇게 씨씨에스처럼 어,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자리에서 매물 소화를 좀 거치고 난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다시 자연스럽게 이만 육천 부근들 어, 이만 육천 원 부근 돌파해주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흐름이 시작될 거니까 차분하게 우리가 저점 공략 잘해서 돌파 나올 때 일 차적으로 한번 팔아내고 어, 그때 아마 삼만 원 부근에서 매도 물량이 좀, 어, 체크할 것 같아요. 삼만 원에서 매도 좀 칠 것 같은데 삼만 원에서 한번 팔고 또 눌릴 때 추가로 또 타점 잡아서 어, 신규 상장 당시 고점 돌파하는 관점으로 또 대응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어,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